영상을 좀 길게 시청해 주시면 저한테 또 큰 도움이 되고 또 새로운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의욕이 생기니까 조금 지루하시더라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포리포리 쿠킹입니다. 오늘은 닭 가슴살을 이용해서 토리부시라는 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후시라는 게 뭐냐면 이렇게 덩어리 진 걸 말하는데, 우리 가츠오부시라고 들어봤죠? 똑같습니다. 가츠오를 이렇게 후시 상태로 만든 거고, 이 닭가슴살을 똑같이 그런 식으로 만들 계획인데요. 음, 정말 간단합니다. 일단 말리기만 하면 된다는 그런 이미지니까 먼저 밑손질부터 하겠습니다. 껍질을 먼저 제거해 줄게요. 껍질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리하실 때마다 조금씩 모아놨다가 나중에 한 번에 요리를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준비가 끝입니다. 뭐 없어요. 오늘은 정말 너무너무 간단한데, 닭고기가 들어갈 만한 냄비를 하나 준비하시고요. 여기에 물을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불을 올려준 후에 퍼센트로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은데 하다 보니까 재질 않았네요. 그래서 소금 요 정도. <laughs> 그게 뭐야 이렇게 말씀하시겠네. 그리고 설탕 이렇게 해서 한 칠십 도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저번 시간에 또 보여드렸지만 온도계 같은 거를 사용하면 굉장히 편합니다. 이번에도 온도계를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오래 써가지고 때도 묻고 했는데 애착이 가는 온도계입니다. 칠십 도 언저리에 갔을 때 불을 줄여서 그 상태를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렇게 해서 한 삼십 분 정도면 되지 않을까 생각돼요. 그리고 뭐 요리의 기본이지만 이렇게 부유물이 떠오르면 바로 건져내야 됩니다. 이게 아무것도 아닌데 사실은 뭐 그냥 먹어도 크게 문제는 없지만 그 잡맛, 잡맛을 잡아주거든요. 이제 살짝 끓기 시작하면서 어느덧 백 도를 <laughs> 향하고 있는데, 너무 이렇게 말을 하다 보면 이게 까먹고 그래요. 이 부유물을 제거해야지만 맛이 좀 깔끔하게 완성이 됩니다. 별거 아닌 차이인데, 어, 국물에 흡수가 되거든요. 결국은 이 녀석들이 어디로 가겠어요? 국물 안으로 흡수가 되기 때문에 지금 한 백 도를 넘어가 버렸는데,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요. 얼음 한 몇 개를 넣어주시면 온도가 자연스럽게 맞춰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삼십 분 정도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살짝 살짝 만질 수 있는 온도예요. 살짝 살짝. 지금 팔십 도까지 떨어졌고요. 칠십 도를 유지해서 삼십 분. 말이 계속 길어지는데 그렇게 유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뵐게요. 이 상태로 식혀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십 도까지 지금 식은 상태인데요. 건져내 볼게요. 아주 부드럽습니다. 근데 이 녀석을 표면에 묻어있는 이런 물기를 가볍게 제거를 해주시고요. 봉지를 하나 준비하시고요. 여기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다음에 스모크 기계인데요. 불을 켜주겠습니다.
환풍기를 반드시 켜야 돼요. 안 그러면 큰일 나요. 난리 났죠 벌써. 이렇게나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 주입을 시킵니다. 연기를. 여기에 이렇게 연기를 넣어줬고요. 이거는 이제 조리가 끝난 그런 요리에 비열식으로 훈제 향을 입히는 거기 때문에 뜨겁지 않습니다. 보통 이제 훈연기나 이런 거에서 큰 데서 열을 가해주면서 익혀주는 게 보통인데, 이건 그냥 향만 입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스모크들이 살짝 사라질 때까지 방치를 해두면 됩니다. 간단하죠? 시간이 지나니까 어느 정도 하얀 기운이 사라졌죠? 정도 된 것 같아요. 색깔도 약간 노릇하고요. 음, 냄새도 훈제 냄새입니다. 자, 그럼 이거를 이런 발이 있는 판에다가 올려줍니다. 그러니까 밑에서도 통풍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에요. 이걸 냉장고에 넣어줄 건데요. 한 일주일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는데 완전히 삐쩍 꼬라서 한 수분이 거의 빠질 정도까지 냅둘 생각이에요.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 슉. 자, 오늘 이제 닭을 꺼내는 날인데, 어, 곁들여 먹을 양파를 최대한 얇게 썰어 주시고요. 이거를 물에 담가서 그 매운기를 좀 빼겠습니다. 냉장고에서 일주일 한다고 했는데 거의 한 이 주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딱딱해요. 가정에서 만든 거다 보니까 그런 부패균이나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서 가볍게 불로 지진 다음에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슬라이스를 이용해서 한번 얇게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쓰고 있는 제품은 벤리나, 벤리나라고 하는 그런 제품인데 이게 조절이 됩니다. 돌려서 이 두께가 조절이 돼서 굵게도 썰어지고 얇게도 썰어지고 편하니까 혹시 한국에서는 구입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쉐프들 많이 사용하니까 아마 구하기 쉽지 않을까 싶은데 하나 정도 있으면 정말 편합니다. 손 조심하세요. 상태를 보고 굵다 싶으면 조금 더 얇게. 네, 이런 느낌입니다. 약간 가츠오부시나 그런 느낌으로 토리부시인 셈이죠. 자, 그럼 준비를 해볼게요. 자, 양파도 물을 빼줬고요. 먹을 만큼 양파를 올리고요. 아까 썰어둔 토리부시를 올리겠습니다. 이거는 배불리 먹는 요리가 아니에요. 안주니까 적당히 겹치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폰즈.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보통 이렇게 폰즈를 끼얹어서 먹습니다. 너무 많이 부으시면 또 짤 수 있으니까 적당히 부으시고요. 부족하시면 또 그때 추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조금 많이 말린 그런 느낌인데 정말 한 일주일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같이 양파 몸에 좋은 건 다들 아시죠? 이렇게 생양파하고 싸서 먹습니다. 닭고기의 향이 부드럽게 배어 있고요. 또 짧게나마 스모커를 했잖아요. 그것도 이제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 아주 맛있습니다. 또 양파의 식감하고 이게 정말 잘 어울려요. 이렇게 해서 찍어 드셔도 되고요. 저는 이미 부었기 때문에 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도 추천드리고요. 또 요리할 때 또 닭의 향을 주고 싶을 때 마지막에 토핑으로 이렇게 뿌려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보시면 이게 반건조이기 때문에 보관을 어느 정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 점은 유의하시면서 일주일 안에는 소비를 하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보존료라든지 그런 성분이 일체 들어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후로 급격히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슬라이서를 사용하면서 이 막을 걷어낸 의미니까 얼마나 붙을지 모르겠는데 가급적이면 빨리 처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해보진 않았는데 분명히 어, 낮은 온도에 오븐에서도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식품 건조기 같은데 넣어서 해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생고기를 이용해서 만든 게 아니라 또 익혀서 향을 입힌 상태의 녀석이니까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혹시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렇게 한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좀 길게 시청해주시면 저한테 또 큰 도움이 되고 또 새로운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의욕이 생기니까 조금 지루하시더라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새롭고 재미있는 영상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I just came out of the river.